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이브님 이브님 저번에 내가 깍땅이라고 이름 지어줬을 때는 개 싫어하더니 트위터에 까기들 이렇게 올렸더라? 아니 <laughs> 아니 이거 아 이거 오시마크 생긴 거 개웃기네. <laughs> 이브님 나한테 디스코드로 책임져라 진짜 바꾸고 싶어도 못 바꾼다 이렇게 왔어.
이브 누나 나 부츠가 이상해 응.
<laughs> 기억했다.
이럴 거면 데뷔해.
까가 오늘 너무 <laughs> 재밌었어. 다음에 또 봐. 아 이거 진짜 개귀엽다니까? 개귀엽지 않음? 개귀여움. 까가. <laughs> 음 귀여워. 아우, 예뻐. 까기 수장. <laughs> 방송 깽판 치는데. 아 깽판 치는 것도 까마귀 같네.
아침에는 좋은 아침 까기들.
아 귀엽네. 결국 굴복하는 그런 모습 아주 맘에 들어. 가능하다가 굴복하는 모습 맘에 듭니다. 이것도 모의 포인트죠. 아 이 정복감. 나는 이브의 감정을 조종할 수 있다.
포도 하나 그려주면 아.
<laughs> 나보고 아저씨래. 진짜 타비님 몇 살이세요? 앞에 숫자 바뀐 것 같은데 밑증 까요. 니마 님 아저씨죠.
깍치즈.
호호호. 이브짱 라인 시테루?
탑핑 신엠 까마귀.
이시오니 사케노무? <laughs> 오늘부터 금주 암수고 이래. 귀엽넹. 귀엽네 이브짱. 호호호 이브짱. <laughs> 이브님이 내 이빨을 다 뽑아버리겠대. 이브짱이 뽑아준다면 난 그것마저도 좋아. 아. <laughs> 이랬더니 이브님이 아 그냥 이빨 다 썩어서 부서져라 <laughs> 이러는데. 응, 나 이제 치과 개잘 갈 거임. 키스코.
이브님 발치 세트 보내드릴까요?
<laughs>